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언니입니다. 제가 좀 전에 메이크업 할 땐 여기다가 이거 세워놓고 했었는데 지금 빛이 낮이라서 빛이 들어와서 자꾸 막 눈썹 컬러도 날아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셀카처럼 이렇게 들고 찍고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한예슬 메이크업이에요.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눈은 이렇게 갈색 섀도우 사용했거든요. 아이라인도 굉장히 얇죠. 그다음에 입술은 실제로 예슬 언니가 극중에서 발랐다는 입생로랑 제품 사용해봤어요. 그래서 얼굴 생김새는 아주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메이크업 스타일을 최대한 똑같이 따라하기 위해 노력했으니까 여러분 메이크업 스타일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 슬프다. 예슬 언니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그죠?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떼면은 눈썹 색깔이 다 날라가요, 이 빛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눈썹 제대로 그린 거라고. 아마 분명 영상 중간에서 눈썹 조금 날라가게 보일 건데 어쨌든 우리 여러분 메이크업 한번 들어가 봅시다요. 네, 여러분 그럼 먼저 베이스부터 시작할게요. 오늘 바를 베이스는 오휘 제품이에요. 오휘의 쿠션 팩트거든요. 제가 요즘 쿠션 팩트를 굉장히 이 브랜드 저 브랜드 야금야금 써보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어디 거가 제일 괜찮은지 알려드릴게요. 여태까지는 브이디엘하고 오휘가 제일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얼굴에 발라줄게요. 얘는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이라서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외선 차단 지수 높은 걸 좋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높은 제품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얼굴을 두드려줄게요. 오늘 메이크업 토픽이 한예슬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되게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연예인 커버 메이크업을 할 때마다 사실 고민인 게 우리 진짜 솔직히 말해서 물론 메이크업도 예쁘지만 아시다시피 연예인들은 솔직히 왜 연예인이겠어요. 걔네는 얼굴이 너무 예쁘잖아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무리 화장법 자체는 똑같이 해도 그 느낌이 안 나요. 진짜 솔직히 그렇잖아요. 뭐 화장만으로 내 얼굴이 한예슬이 되면 누가 성형을 하겠어요. 화장만 하지. 그리고 막 그런 연예인들 있죠. 왜 도저히 화장법만으로는 감히 따라가기 힘든 레벨의 여신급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한예슬 언니죠. 그래서 좀 하여튼 연예인 커버 메이크업 할 때마다 굉장히 많은 고민이 되는데 특히 오늘 같은 한예슬 언니처럼 좀 그런 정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은 하기 전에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괜히 했다가 막 헐 이게 왜 한예슬이, 왜냐면 솔직히 내가 봐도 얼굴이 너무 다르게 생겨서 메이크업 아무리 한예슬 언니가 한 것처럼 하고 그런 방식으로 똑같이 따라해도 절대로 그 느낌이 안 나거든요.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극중에서 예슬 언니가 하고 나오는 메이크업은 데일리로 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무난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마 집에 많이들 가지고 있는 브라운 계열의 섀도우로 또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한예슬 언니로 영상을 찍는 거니까 아, 솔직히 안 닮아도 우리 솔직히 진짜 이해해줘야 돼요. 인간적으로 한예슬이잖아. 그죠? 이해해줘야 돼. 알겠죠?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먼저 하얗게 밝혀줄게요. 자, 이번에는 컨실러로 뾰루지나 다크서클을 한번 쭉 가려줄게요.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눈썹을 그리셨으면 그 다음에는 쉐딩을 해줄게요. 예슬 언니의 V라인을 쉐딩으로 얼마나 따라갈 수 있을지는 사실 의문이지만 어쨌든 예슬 언니는 워낙 얼굴이 작으니까 그래서 헤어라인과 턱선을 따라서 쉐딩을 넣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호 했을 때 여기 폭 들어가는 부분 있죠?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턱선을 따라서 네, 쉐딩을 넣어주세요. 만약에 평소에 머리를 잘 묶으시는 분들은 쉐딩을 너무 심하게 넣으시면은 머리 묶었을 때 여기 너무 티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살짝만 해주시고요. 만약에 머리를 풀어서 여기 좀 가리고 다니시는 분들은 쉐딩을 조금 더 많이 넣으셔도 머리로 옆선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니까 조금 덜 부자연스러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헤어스타일을 하냐에 따라서 쉐딩 정도를 조금 조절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슬 언니는 진짜 축복받은 얼굴형이죠. 거의 뭐 얼굴이 소멸하기 일보 직전이더만. 음, 부러워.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로 얼굴을 조금 볼륨감을 넣어줄게요. 저는 지금 제가 쓰는 이 하이라이터는 그렇게 하이라이터 기능이 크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써본 결과. 그래서 하이라이터를 바꿀 건데 나중에 바꾸고 뭘로 바꿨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얼굴에 약간 반짝임을 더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이섀도우 차례인데요. 제가 오늘 피곤해서 눈이 약간 핏줄이 서서 여러분들께 확대샷은 부담스러워서 못 보여드리고 그냥 가까이 다가가서 할게요. 어, 이번에는 맥 soba 써볼게요. 맥 소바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예슬 언니가 써서 워낙 뜬 색이죠. 유명한 색이죠. 그래서 소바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아! 눈두덩이에 크게 한번 깔아주세요. 눈썹, 눈을 떴을 때 여러분 이 안구 들어가는 부분 있죠? 이 부분까지 넓게 색을 한번 발색해주세요. 너무 진하게 여러 번 덧바르지 마시고요. 한 번만 해서 색깔을 자연스럽게 펴주세요.
이렇게 해서 soba 색깔을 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할 컬러는 브이디엘 제품이에요. 브이디엘의 브라운이라는 색상인데 soba하고 조금 비슷하지만 조금 더 어둡고 펄감이 살짝 있는 제품이에요. 그 각, 딱 한 번 정도 예슬 언니 눈을 확대한 그 부분이 있었는데 지난주 분량이었나? 근데 보니까 그냥 거의 연한 갈색 섀도우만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맥이랑 soba 한번, 아 맥이랑 soba? soba랑 한번 브라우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두 색깔이 비슷하죠? 맥이랑 브라운이랑. 그래서 요 정도의 컬러 차이로 이번에 조금 더 작은 브러쉬에 묻혀주신 다음에 쌍꺼풀 라인까지만 살짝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사용했던 큰 브러쉬 있잖아요. 맥을 발랐던 요 큰 브러쉬로 살짝 경계를 살살살 풀어줄게요. 자, 이번엔 아이라인을 그려줄 차례인데요. 제가 지금 그리는 것처럼 모근에 근접하게 아이라인을 얇게 그려주세요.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확대샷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라인이 전혀 두껍지가 않아요. 한예슬 언니가. 그러니까 여러분도 모근 사이사이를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끝은 살짝 눈을 위로 잡아주시고요. 위로 살짝 올리듯이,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눈꼬리 이렇게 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살짝 올리듯이 빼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뷰러 해주시고 마스카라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아이 메이크업을 여기서 끝내주셔도 되지만 가끔 가다가, 그러니까 예슬 언니가 어퍼 라인만 그리고 나올 때도 있지만 또 언더를 살짝 그릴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눈매를 잡길 원하시면 이런 에스프레소 색상, 제가 언더로 많이 사용하는 색상이에요. 이렇게 펄감이 없는 진한 갈색을 사용해서 앵글 브러쉬 준비해주시고요. 앵글 브러쉬에 묻혀서, 저 요즘 이 방법 되게 많이 쓰거든요. 눈 아래다가 살짝 언더를 그려주세요. 뭐 몇 화에서 어떤 때는 언더를 살짝 그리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 그리기도 하는데 확실한 건 언더를 막 세게는 안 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섀도우를 해주시는 게 언더가 제일 소프트하게 나오니까 아이섀도우를 사용해서 언더를 살짝 그려주세요. 섀도우로 그리는 거니까 점막 위에 올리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속눈썹 나는 부분 있죠? 아래, 아래 속눈썹? 그 부분에다가 언더를 살짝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언더를 살짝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끝! 자, 이제 라스트 입술이죠. 입술은 입생로랑 제품 사용할 거예요. 예슬 언니가 실제로 사용한 색상이라고 해요. 제가 인터넷 검색해봤거든요. 루쥬 볼륍떼 삼십삼 호 핑크 네일리안가? Maybe 이름 그죠? 검색해보시면 돼요. <laughs> 자, 보면은 요런 색상이에요. 색상 죽이죠. 되게 약간 코랄 핑크 같은 느낌인데요. 실제로 이게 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드라마 특유의 그런 약간 효과 때문에, 편집 효과 때문에 그런지 제가 제 생각엔 이 색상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화면상에서는 이 그 찾아보니까 입생로랑 삼십삼 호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 메이크업, 예슬 언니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이 제품이 맞겠죠? 그래서 이 제품을 입술에다 칠해줄 건데요. 너무 풀 립으로 딱딱하게 채우지 않고 가운데만 채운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텍스처가 엄청 촉촉해요. 이렇게 입술을 풀로 채워주되 립스틱을 채우는 게 아니라 중간에만 발, 말이 꼬이네요. 중간에만 발라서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주시는 식으로 하면은 예슬 언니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예슬 언니 스타일 메이크업. 이 메이크업을 한다고 제가 예슬 언니 얼굴이 되진 않으니까, 그죠? 어쨌든 이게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메이크업 완성됐어요. 머리 풀으니까 조금 더 사람 같죠? 제가 메이크업 할 때는 머리를 좀 보기 싫더라도 꽉 묶는 이유가 이렇게 아무래도 너무 제가 또 이렇게 앞머리 요즘 기르는 중이고 이래서 너무 잔 머리카락 붙으면 보기 싫잖아요. 보시는 분들도 되게 시각적으로 불편하실 것 같아서 조금 엄해도 머리를 딱 묶고 하는데 어쨌든 풀으니까 조금 더 사람 같아졌네요. 이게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조금 다가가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그죠? 아이 메이크업 완성됐고 입술은 실제로 발랐다는 핑크네일리아 제품 사용해서, 핑크네일리아 맞나? 여긴 안 써있네요. 통도 버렸는데 아마 핑크네일리아 맞을 거예요. 삼십삼 호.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했는데요. 어, 저는 지금 또 머리도 하필 까맣고 생머리고 이래서 예슬 언니 헤어스타일을 연출하진 못했는데 아마 좀 예슬 언니랑 비슷하게 이렇게 흐르는 듯한 웨이브 가지신 예쁜 여러분들을, 여성분들이 하시면 어, 저보다 훨씬 더 비슷한 느낌의 메이크업이 되실 것 같아, 될 거예요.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들 해보시고요. 뭐 집에 있는 그런 핑크색 립스틱이나 아니면은 갈색깔 섀도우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아마 데일리로도 여러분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고양이 눈매랑 약간 딥 버건디 컬러를 섞은 좀 시크한 느낌의 도시 여성 메이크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요. 연락, 다음 영상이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봬요, 여러분. 오늘은 영상이 좀 길죠? 다음번에 봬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기 조심.